마태복음 삼백구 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종들이 그에게 말했다. 종들은 아, 예수님을 먼저 믿은 사람이거나 천사들이죠. 그랬다. 그런즉 가서 그것을 거두기를 원하십니까? 아, 거두기 뭡니까? 거두기는 뭡니까? 거둔다. 추수를 말하고, 아, 이것은, 아, 추수는, 아, 두 가지죠. 주님 재림하셔가지고, 재림하셔가지고, 아, 최종 심판을 의미하죠. 최종 심판. 또 추수는 뭘 말합니까? 아, 이 땅에 살자, 사는 가운데 낙원에 올려주는, 아, 또는 이제 지옥에 보내는 그런 두 가지를 상징하죠. 그러니까 성경에 추수라 한다면 뭐냐면, 추수라 한다는 것은 거의 막판에서 있는 겁니다. 언제부터입니까? 추수라는 게 예수님께서 초림부터 재림까지 추수기간이에요. 추수기간. 아, 이 추수기간은, 아, 이 초림 전까지 뭡니까? 그때는 많지 않았죠. 곡식들이. 주님께서 초림하신 다음부터 복음이 전 세계에 퍼지면서 뭡니까? 그때부터 드디어 이제 많은 복음 전파를 말미암아 그리고 열매가 맺혀졌고 전 세계로. 그리고 이제 그 결과를 말미암아, 아, 알곡들이 천국에 들어간 것인데, 그러므로 추수라는 개념은, 아, 재림 사이에 죽어서 낙원에 올라가는 게 추수입니다. 이게 그게. 그리고 이제 주님 재림하셔가지고 드디어, 어, 심판을 통해서 천국에 지옥 나오는 게 추수죠. 거두기 원하십니까? 뭡니까? 이건 뭐냐면 쉽게 말하면, 그러면 주님께서 이제 재림하셔가지고 우리를 하여금 이제 빨리 나누십시오. 뭐 그런 걸 수도 있고, 아니면, 어, 사는 동안에서, 어, 그것을 빨리빨리, 어, 그, 이 운명을 결정시키려는 마음이 있는 겁니다. 그러나 그가 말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예수님이죠. 말했다. 아니다. 가라지들을 거두다가 그것들과 한 가지로 밀을 뽑지 않기 위함이다. 뭐냐면 가라지는 뭐냐면 가라지는 똑같이 믿는 자예요. 똑같이 믿는 자예요. 여러분 똑같아요. 똑같은데 지옥 가는 사람. 똑같아요. 그러니까 가라지라는 개념은요, 뭐냐면, 어, 가룟 유다는 아니죠. 여러분 가룟 유다는요, 가룟 유다는 그건 가라지가 아니에요. <laughs> 그거는 뭐냐면, 그거는 아예 싹이 없는 거예요. 저 지금, 아, 이 종들이 지금 안타까웠나 봐요. 아, 빨리 좀 비했으면 좋겠다. 가라지도 정말 열받아가지고. 그래서 이제 빨리 비했으면 좋겠다 하고 가다 가라지를 거두기를 원해가지고 가라지를 좀 비했으면 좋겠는데, 예수님은 그게 아니에요. 아니, 가라지를 거두다가 뭐예요? 아, 지금 이제 초림 때부터 유사 그리스도교, 유사 종교 많았죠. 기독교랑. 사실 기독교랑 섞여 있지만. 그래 지금 정교도 있고 가톨릭도 있고 오순절 신교도 있고 그 안에 많은 이단들도 있고 거기 가라지가 많이 있습니다. 사실은요. 많이 있는데 가라지를 싹 없애보고 싶어. 근데 주님께서는 그런 가라지를 거두다가 그것들과 한 가지로, 아니 중요한 내용입니다. 이것이요.
그거 한 가지로 밀을 뽑지 않기 위함이다. 뭐냐면 이런 거예요. 우리가 알고 있는 이 불안정들 같은 이런 가라지가 있는 그런 이단들 속에, 여러분 중요한 얘기입니다. 그런 이단 같은 속에 뭐가 있느냐? 그래도 밀이 있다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냅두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만약에 이 카톨릭을 정죄하죠. 사실 카톨릭도 그게 뭐 이단이지만 그 믿는 자가 많이 있거든요. 물론 한국에 있는 카톨릭은 좀 좋은 카톨릭이고 미국도 좋은 카톨릭이에요. 근데 전체는 썩었는데, 전체는 다 썩, 썩었고 지옥 가는데 거기서 믿는 자가 있어요. 자녀가 있어요. 여러분, 제 마음도 열받아요. 열, 열받습니다. 크, 저들 없어버려야죠. 저들 때문에 그냥 믿는 참 사람들이 어? 막 이렇게 헷갈려하고. 여러분, 이런 것 때문에 냅두는 거예요. 크, 이런 막 기복신앙들 막 어서 싶은데 그걸 믿는 자가 있대요. 그래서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우리가 제가 이제 막, 막 비판하지만은 사실은 그걸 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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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쓸 수는 없어요. 왜 쓸 수 없느냐? 거기도 있거든, 미리. 그러니까 내용적으로는 비판하고 내가 정죄하지만 뭘 못하느냐? 이런 거예요. 김삼 목사님 다니는 교회 김삼은 지적하죠. 지적하는데 거기 또 신실한 종이 있어요. 또 주의 종들도 거기 안에 부목들 가운데. 그러니까 이게 어려운 거예요. 이게 섞여 있는 거예요. 섞여 있어가지고 아무리 그 교주는 나쁜 놈인데도 밑에 또 참 밀이 있어요. 여러분, 이 이단이라든가 이런 미혹에 있는 사람들을 내가 정죄하고 하지만 한 마음으로는 뭐가 있느냐? 어떻게 할 수가 없어. 그걸 쓸, 쓸 수가 없어. 이 수가 뭡니까? 그냥 쉽게 말하면 죽이는 건데, 없애는 건데, 없앨 수가 없는 게 뭐 때문이냐? 그것들과 한 가지로 밀을 뽑지 않게 합니다. 뭐냐면 그 안에 있는 소수의, 아주 극소수지만 믿는 자 한 명 때문에. 여러분, 얼마나 하나님이 그 심판을 아끼시냐면 소돔고모라에 많은 인구가 있었죠. 수십, 뭐, 수만 명 있겠죠, 적어도. 롯 한 명이 의인이에요. 한 명 때문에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한 명 때문에. 한 명이라도 있으면 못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는 귀하게 보십니다. 믿는 자를. 밀 하나가 참 귀한 거예요. 밀은 뭐예요? 구원받은 사람, 사람이죠. 자녀죠. 이 자녀가 어느 교파에 속해 있으면 하나님께서는 그, 그걸 왜 교파를 냅두느냐? 쓸지. 한 명 때문에. 하나님을 참아내는 거예요. 견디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처음에 이 돌짝, 그리고 가시덩이, 덤불, 길가 이런 것들은요, 신앙의 과정에서 밀을 형성시키는 과정이란다면 이 밭이비유는 다른 거예요. 밭이비유는 뭐냐면은 진짜 신앙이라고 완벽한 신앙을 말한 거예요. 완벽한 신앙인데 가라지가 많다는 얘기예요. 가라지에 대해서 주님께서는 어떻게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지금 재림 때까지 말이죠. 재림 때까지는 가라지를 냅두십니다. 재림 때까지는. 왜 냅두시느냐? 그거 어떻게 할 수가 없어. 밀 때문에. 밀이 하나도 없다. 그 안에. 하나님도 부실 수가 있죠. 후 하면. 못 불어. 왜? 밀 다칠까봐. 참된 자가 다칠까봐 못 부는 거예요. 지금도 엄청나게 많은 이단들이 있고 사회, 사회에 있고 또 미혹된 자가 있어요. 근데 하나님께 왜 못하느냐? 거기 섞여 있거든요. 드물게라도. 이렇게 말할 거예요. 아이고, 구원이 가능합니까? 가능해요. 왜냐면 구원은 개인신앙, 개인신앙. 철저히 구원은 개인신앙입니다. 구원이라는 게. 구원은 일 대일이에요. 그래서 이게 가능한 겁니다. 왜 그 안에서 뭐가 있습니까? 성경이 있으니까. 성경 육십육 권이 있는 뭐예요? 구원은 가능하거든요. 구원은 가능해요. 그래서 육십육 권을 통해서 개인적으로 회개 생활하고 또 기도 생활하면서 구원을 이뤄가는 거예요. 개인적으로. 비록 위에 있는 그 교주나 전체는 다 썩은, 썩었다 할지라도. 그래서 개인신앙이기 때문에 가라지들을 못 없앤 겁니다. 자, 아, 재림하시면 어떤 일이 날까요? 먼저 누구를 거둘까요? 가라지를 거둘까요? 밀을 거둘까요? 재림하시면. 아, 재림하시면 먼저 항상 심판부터 합니다. 그래서 가라지를 거둡니다. 나중에 요한계, 여러분 요한계시록 강의를 보시죠. 제 강의를 보시면 불신자들을 싹 쓸어버려요, 먼저. 누구 남겨놓고 믿음을 남겨놓습니다. 여러분, 휴거는 거꾸로죠, 여러분. 여러분, 후거 거꾸로죠. 민자가 올라가죠. 거꾸로, 여러분 거꾸로입니다. 여러분, 그거 거꾸로 하고 있어요. 민자가 올라가는 게 아니에요. 올라가는 게 아니고 먼저 불신자를 쓸어버립니다. 그리고 민자를 남겨놔요. 이게 천년왕국이에요. 그리고 또 설사 천년왕국이 없다 할지라도 믿는 자는 휴거되는데 먼저 쓸어버립니다. 하나님께서는. 먼저. 여러분 성경을 그 계시록만 자꾸 보면 여러분이 헷갈리는데 전체를 보면 다 원리가 그래요. 원리가 하나님은 가라지를 불자를 먼저 쓸어버립니다. 항상 그래요. 심판을. 그리고 믿는 자를 보존시킵니다. 노아 때 마찬가지고 롯 때 마찬가지고 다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먼저 가라지를 쓸어버리시는데 이 가라지가 지금도 많이 있죠. 현재 칠십억 인구 가운데 이십이억 기독교인이에요. 기독교인들 가운데 참된 인구 많지 않아요. 교회들도요. 참교는 뭐예요? 참교는 백 퍼센트 천국 가는 교회를 말합니다. 많지 않죠. 그리고 이제 나머지 뭐예요? 대부분, 대부분 지옥 가는 교회에 속해 있고 그 중에 드물게 참된 밀이 섞여 있어요. 어쩌면 이 장면을 통해서 천국에 있는 우리 믿음의 선조들이나 천사들이 얼마나 마음이 아플까? 저거 열받을까? 저도 열받는데. 열받은 거를 주님은 참으시는 거예요. 왜? 밀 다칠까봐. 밀 다칠까봐 못 하시는 겁니다. 어떻게 못해요? 왜? 밀이 있거든, 그 안에요. 대부분 지옥까지만 속한 사람이 있기 때문에 그걸 쓸 수가 없는 거예요. 쓸 수가 없는 거예요. 냅두시는 거예요. 뭐 할 때까지? 주님이 완전 추수 때까지. 이 재미까지 추수 기간이지만, 추수 기간이지만, 소위 말해서 마지막 추수, 재림 때까지, 또는 주님의 심판 때까지 뭡니까? 계속 주님께서는 연기시킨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중요한 문제입니다, 여러분. 근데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보는 이 세상은요, 세상은 항상 믿는 자, 그리고 열매같이 보이는 완벽한 데라 할지라도 뭐예요? 같이 동존하고 있는 거예요. 공존이요. 항상 공존하고 있습니다. 진정한 믿음과 가짜들 공존하고 있어요. 참과 거짓이 늘 공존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뭐가 갈등이 나타나고 비판하고 공격할 수도 있고, 여기서 신앙적인 개미 충돌이 나타나는 거예요. 항상 공존합니다. 그래서 이 사이에서 여기서 누가 가라지냐? 공격하기도 하고. 그렇지 않습니까? 네가 가라지야. <laughs> 공격하기도 하고. 계속 공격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혼란스러워요. 언제? 막판에는. 왜냐하면 이런 거예요. 복음 전파가 전 세계로 되죠. 막판에는 점점. 그런데 구원자는 적다 말씀드렸죠. 말씀 믿을 보겠느냐? 구원은 적어. 다시 말하면 밀이 드물드물게 있어요. 근데 가라지가 훨씬 많게 돼 있어요. 자, 막판에 어떻게 나타나느냐? 다 믿어. 다 믿어요. 막판에. 다 가라지. 근데 구원은 적어요. 밀은 적다는 얘기예요. 점점점 여러분 어느 게 빨리 자랍니까? 가라지가 잘 자랍니다. 가라지가. 아국보다 잘 자라가지고 더 이단과 사이비와 미혹과 저번 이렇게 더 빨리 퍼집니다. 이런 거예요. 동방정교가 지금 아, 일억 오천밖에 안 됩니다. 이억 정도 될까 지금요? 카톨릭 십억 정도, 정도가 돼요. 카톨릭은. 동방정 카톨릭 옛날에 이단 시켰죠. 십이 세기, 십 세기입니까? 이단, 이단, 이단 불렀어요. 그때부터 이미. 근데 더 빨리 자라. 그리고 동방정교는 사그라들었어요. 그 사이에. 참된 게 더 빨리, 더 이제 안 자라요.
그런 거예요. 뭐냐면 더 빨리 자라고 더, 더 번성해요. 뭐가? 가라지가. 번성 더 빠른 거예요. 그래서 막판에는요, 전 세계가 복음만 다 돼요. 지금 재림할 때는요, 다 믿어요. 전 세계가. 다 믿습니다. 근데 뭐예요? 다 가라지예요. 그리고 뭐가 드물게 되냐? 참 밀은 더 적게 남는 거예요. 이렇게 원리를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가라지가 빨리 번성을 다 해요. 막판에는. 그래서 전 세계가 뭐예요? 기독교가 됩니다. 전 세계가. 여러분, 제 틀리지 않습니다. 여러분, 저는요, 성경으로 말하는 거예요. 성경으로. 막판에는요, 전 세계 기독교가 돼요. 근데 다 가라지가 돼요. 그리고 참 밀은 더 적어져요. 줄어들어요. 그런 현상이 나타납니다. 아주 희한한 현상이 나타나요. 어디 갈수록? 뒤로 갈수록. 지금 초림, 초림하셨을 때 처음에 기독교는 어땠습니까? 전체가 다 알곡이었어요. 소수지만. 근데 반대로 막판에는 전 세계가 기독교가 되지만 뭐예요? 알곡은 너무 드물게 돼 있어요. 그런 현상이 나타납니다. 맨마태는 어떻게 나타납니까? 맨판에는 드디어 이스라엘만도 복음화가 돼요. 근데 재밌는 것은 뭐냐면 이스라엘은 다 알곡이 남, 남아요. 그런 현상이에요. 전 세계 복음화가 막판의 현상이고 재림 때까지 현상이고, 동시에 밀은 줄고 알곡은 줄고, 그리고 대신 그때 다시 이스라엘의 복음화가 나타나면서 대신 그 이스라엘은 거의 대부분 구원받습니다. 거의 막판 일입니다. 막판 일. 그래서 막판 이스라엘은 뭐예요? 거의 알곡이에요. 막판 이방인은요, 거의 쭉정이고 거의 가라지고 소수만 밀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여러분이 신앙생활 할 때 내가 지금 어느 교파나 어디 속해 있거나 또는 내가 어디 신앙생활 할 때 가라지가 엄청 많은데 얼마나 될까요? 대한민국 현재 지금 오천만 명 인구가 있죠. 기독교인이 지금 뭐 천만 명 뭐 줄 수도 있고 팔만 명 줄 수 있고 한 삼십오만 명 정도만 알곡이에요. 현재. 믿거나 말거나 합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기독교인 천만 명 가운데 삼십오만 명. 우리나라 지금 오천 명 가운데 삼십오만 명이 뭡니까? 백 명에 한 명이 안 됩니다. 현재. 오천만, 오백만, 오십만에도 안 돼요. 지금 우리가 만나는 사람 백 명 있다면 그 중에 백 명 이하가 참된 알곡이에요. 대한민국 경우에서. 다만 한국은 높은 편이죠. 기독교율이. 근데 이렇게 알곡이 적은 거예요. 뒤로 가면은요, 알곡은 더 줄어듭니다. 쭉쭉이 많아져요. 쭉쭉이는요. 그래서 아, 가라지와 밀의 관계를 이해됩니다. 이건 누구냐?
계속 끝까지 신앙생활하는 사람 얘기예요. 아까 얘기했던 돌밭이나 가시덤불이나 이런 건 아니에요. 이미 그건 끝난 거고 끝까지 잘한 사람들, 다 잘한 사람들인데 열매가 맺는지 안 맺히지나 그런 관계에 있는 사람들 말해요. 그래서 이 가라지들은 여전히 존재하며 활동할 수밖에 없고 주님께서 이것을 냅둔 이유가 누구 때문이라고요? 바로 여러분 때문입니다. 마치겠습니다.